자, 이것만 알면 Zoom 프로, 이렇게 해서 Zoom 활용은 프로다. 저는 이제 세 가지를 이제 말씀드려요. 첫 번째 마이크 컨트롤, 두 번째 공유, 세 번째 주석. 아마 아시고 써보신 시스템일 거예요. 자, 마이크 컨트롤은 말 그대로 이제 참여자들과 이 수업이 이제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게끔 소리를 껐다 켰다, 하는 그런 마이크 컨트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공유는 각각의 참여자들과 주관자 화면, 강사 화면이죠. 그 다음에 참여자 화면. 이 각각 화면이 양방향으로 공유되면 이게 양방향 수업이 되는 거예요. 양방향 수업이. 예. 자, 그리고 자료와 미션, 과제를 제공해서 그 수행을 시킨 다음에 그걸 가지고 참여자들 화면을 공유하고 수업에 반영을 시키면 매우 이제 훌륭하죠. 자, 그리고 주석. 자, Zoom만 가지고도 주석을 활용해서 양방향 수업이 가능해요. 학생 화면에, 참여자 화면에, 참여자 화면에 누구나 다 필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주관자 화면에도 줄 그으면서 설명을 하면서 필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주석이에요. 주석을 요 세 가지를 잘 쓰면 Zoom만 가지고도 양방향 수업을 어느 정도 진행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 공유하고 주석은 많이 쓰지 않아요. 일반 교육하는 거 보면. 이거를 다양하게 활용하시는 교육이 훨씬 가치 있는 교육이죠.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네 번째, 플러스 하나 더 있다면 그게 이제 저거죠. 소회의실. 소회의실. 자, 소회의실은 대개 앞으로의 수업의 고급화에 많이 써야 될 기능이에요. 원래 토론 수업, 그 다음에 그룹별 활동 수업, 이런 것들이 이제 고급 수업에 이제 들어가거든요. 수업 시스템 저갈 때. 그래서 Zoom에서 제공하는 소회의실을 잘 활용해서 어떤 미션을 주고 수행을 하고 그거를 그룹별로 모아가지고 또 의견을 취합을 해서 발표를 하고 이런 수업들이 고급화 수업이에요. 그래서 Zoom을 활용해 가지고 수업을 잘 설계하시면은 훨씬 오프라인 교육도 온라인 교육도 고급화시켜서 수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세 가지, 마이크 컨트롤, 공유, 주석, 요 세 가지를 잘 사용하시면 Zoom을 프로로 아주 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